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내 뒤를 따라오려면 자신을 버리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 정녕 자기 목숨을 구하려는 사람은 목숨을 잃을 것이고 나 때문에 자기 목숨을 잃는 사람은 목숨을 얻을 것이다. 사람이 온 세상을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사람이 제 목숨을 무엇과 바꿀 수 있겠느냐? 사람의 아들이 아버지의 영광에 싸여 천사들과 함께 올 터인데 그때 각자에게 그 행실대로 갚을 것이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여기에 서 있는 이들 가운데에는 죽기 전에 사람의 아들이 자기 나라에 오는 것을 볼 사람들이 더러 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예수님께서 누구든지 내 뒤를 따라오려면 자기 자신을 버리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 정녕 자기 목숨을 구하려는 사람은 목숨을 잃을 것이고 나 때문에 자기 목숨을 잃는 사람은 목숨을 얻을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각오는 되셨습니까? 네, 진짜 각오는 되셨습니까? 예수님을 따르는 조건입니다. 이것이. 정말 각오는 되셨습니까? 각오가 안 되면 그 길에 뿌려진 씨앗처럼 쉽게 걱정, 근심 때문에 쉽게 포기해버리고 두려움 때문에 포기해버리고 어려움 때문에 포기해버리고 그렇습니다. 누구든지 내 뒤를 따라오려면, 그래서 얼마만큼 내가 각오를 하느냐에 따라서 내 신앙생활이 완전히 바뀔 것입니다. 오늘 약속대로 어, 어, 곱비 신부님, 이 계신 분이 곱비 신부님이세요. 돌아가셨는데 어, 이분이 성모님께서 지극히 사랑하시는 아들 사제들에게 이제 내적 음성을 듣고 책으로 기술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 처음으로 제가 이제 미사 강론 때 잠깐 언급을 오늘부터 이제 금요일마다 하기로 했는데, 예, 이 책을 음, 좀 소개를 하자면, 이 책은 음, 도서출판 나다에서 판매하지는 않습니다. 이 책은 에, 불모임 교재연구소, 그러니까 가톨릭, 서울 가톨릭 명동 중국인 가톨릭 회관 음, 거기에서 따로 판매를 해요. 자, 이 책에 보면 에, 마리아 사제운동은 에, 이 책을 통해 누차 강조되고 있는 바와 같이 허다한 운동들 중에 하나가 아니라 어, 성모 마리아께서 한 사제를 도구로 부르시며 일으키시고 어, 그를 앞세워 친히 전 세계로 전파해 오신 마리아 자신의 사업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 도구로 불린 이가 바로 스테파노 곱비 신부였다. 어, 이천십일 년 유월 이십구일에 돌아가셨습니다. 이분은 이탈리아 밀라노 교구 성 바오로 수도 공동체 소속 사제였습니다. 이분은 교황청 라테라노 대학에서 신학 박사학위를 받았었고, 어, 이제 내적 음, 형식으로 성모님 음성을 듣기 시작한, 시작한 것은 천구백칠십이 년 오월 팔일부터였다고 나옵니다. 파티마 성모 발현 경당에서 기도 중 성모님께서 그를 도구로 삼아 마리아 사제운동을 시작하시고 싶다는 뜻을 밝히신, 밝히셨습니다. 예, 곱비 신부님은 그것이 하느님의 뜻이라는 분명한 표를 받은 후에 비로소 영적 지도자들의 동의를 얻어 같은 해 시월 십삼일에 다른 두 사제와 함께 이 운동의 기도 모임인 다락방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이제 우리나라는 체나콜로라고 이제 부릅니다. 그렇게 시작된 체나콜로 운동은 전 세계로 퍼져 천구백구십 년대 초에 이미 사백여 명의 주교님들과 십만여 명의 사제가 가입 신청서를 내었고 수많은 수도자들과 평신도들도 이 운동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성모님께서 이 운동의 초기부터 사제들뿐만 아니라 사제들을 통해, 통하여 온 세계와 온 인류를 그분의 성심 안에 불러 모으고자 하셨, 하셨다고 나옵니다. 예, 이제 그들은 마리아 운동이라는 명칭으로 따로 묶고 사제들과 구분하기도 하지만 그렇게 하더라도 마리아 운동은 마리아 사제 운동의 한 부분이고 그 수로 볼 때 사제 운동이 대부분을 이룹니다. 그러므로 어, 마리아 사제 운동은 교회 역사상 가장 많은 성직자, 수도자, 평신도들이 참여하는 국제적 기도 운동이 되었고, 어, 기도 모임인 체나콜로는 어, 성모님께서 천구백십칠 년에 파티마에서 예고하신 승리, 곧 그분의 티 없으신 성심의 승리를 앞당기며 확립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이 체나콜로는 천구백십칠 년 파티마에서 예고하신 승리, 곧 그분의 티 없으신 성심의 승리를 앞당기며 확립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체나콜로 운동은 파티마 성모님 메시지와 아주 깊은 연관, 뗄래야 뗄 수 없는 연관을 가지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예, 이 모임은 참가자 전원이 예루살렘의 다락방에서처럼 성모님과 함께 성모님을 통하여 새로운 성령 강림을 위한 기도, 묵주기도, 교황을 위한 기도, 메시지 묵상 및 티 없으신 성모 성심께 자신들을 봉헌하는 것으로 이루어집니다. 마리아의 티 없으신 성심이 오늘날의 영적 다락방이 되었기 때문이고 마리아의 정배이신 성령께서 다시 오셔야 악마의 흉포한 권세를 꺾고 평화의 새 시대를 열어주실 것이기 때문이라고 이 책 서두에서 이렇게 언급합니다. 에, 이 책은 음, 에, 성모님께서 내적 담화 형식으로 곱비 신부님이 주신 메시지로 이루어졌고 어, 전 세계로 전파되는데 천구백칠십삼 년 칠월 칠일부터 어, 천구백구십칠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메시지를 싣고 있습니다. 여러 나라로 번역되었고 어, 교회 출판 인가를 받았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십이월 삼일 요한 바오로 교황 요한 성인 되신 요한 바오로 이세께서는 에, 나는 곱비 신부와 마리아 사제운동에 참여하는 모든, 모든 사람에게 교황 강복을 줍니다. 그러니까 이게 교회의 확고한 지지를 뿌리를 두고 있다는 것입니다. 에, 곱비 신부는 매년 바티칸의 교황 개인경당에서 교황님과 함께 미사를 봉헌하였고 그 자리에서 마리아 사제운동에 대해서 말씀드리곤 하였습니다. 에, 그래서 책 서두에 보면 정말 많은 외국의 이렇게 각 나라 예, 나오고 한국에서는 어, 천구백구십팔 년 예, 인가 받은 걸로 나옵니다. 예. 아무튼 음, 이 책의 맨 오늘은 이제 그래도 책만 소개하면 안 되고 맨 이제 내용을 한번 보면 예, 이 운동은 음, 이미 시작되었다라고 이제 나옵니다. 예, 성모님께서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 사제들에게 육십이 항, 육십이, 아, 육십이 항이 아니라 육십이 쪽 일 항부터 그냥 읽겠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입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칠월 칠일 티 없으시 깨끗하신 성모 성심 기념일 메시지입니다. 티 없는 내 성심에 너를 다시 봉헌하여라. 예. 새롭게 renew, 새롭게 이렇게 다시 봉헌하여라.
너는 내 사람, 너는 내 사람, 내게 속한 사람이다. 이제 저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 이 운동에 참여하고 봉헌하는 사람들이 향하는 말씀이십니다. 너는 순간마다 내가 원하는 사람이 되어야 하고 순간마다 내가 원하는 것을, 원하는 모든 것을 행해야 한다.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언제나 너 곁에 있으리라. 위대한 일을 할 수 있도록 나는 지금 너를 준비시키고 있다. 그러나 엄마가 어린아이에게 하듯 조금씩 서서히 하고 있다. 이 항 보면 칠월 팔일의 메시지입니다. 이 운동은 이미 시작되었다. 신문이나 텔레비전을 보지 말고 기도하면서 언제나 내 마음 안에 머물러라. 그러니까 매스미디어가 신앙생활에 엄청난 해를 끼치고 있죠. 그러니까 최대한 눈에 해로운 이 어때 마귀의 주 통로가 눈의 쾌락부터 시작돼요. 그러니까 안 좋은 사상들, 유행들, 사조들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자연스럽게 스며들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경계하라는 것입니다. 이, 이, 여기서 오는 해로움에 대해서 예민한 감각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나를 위해 나와 함께하는 것 외에는 아무 다른 무엇에도 관심을 쏟지 말고 중요하게 여기지도 마라. 마리아 사제운동은 이미 시작되었다. 그러나 아주 약하고 작은 상태이니 성장시키려면 많은 기도가 필요하다. 너는 오늘 오직 이 일을 위해서만 살아야 한다. 다른 무엇에서도 맛이나 위안을 찾지 마라. 다른 무엇에서도 맛이나 위안을 찾지 마라. 이거는 이제 맛없애기인데 세상적 위로, 그러니까 십자가 성요한이 가장 강조하는 이제 영성생활을 시작하는 사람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맛없애기예요. 맛. 여기서 맛이라는 것은 음식 맛뿐만 아니라 이거, 이것뿐만 아니라 이것도 이제 포함될 수 있어요. 근데 진짜 중요한 것은 내 위, 영적인 사람한테 위로받는 것, 세상적인 것에 내 삶의 기쁨을 찾는 것, 이것이 이제 맛이에요. 그것을 없애는 것. 세상적인 위로에서 기쁨을 얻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모님과 예수님의 뜻 안에서 하느님의 십계명을 실천하는 것, 하느님으로 기쁨을 추구하는 것, 이제 이게, 이게 맛없애기, 세상적인 맛없애기입니다. 그러니까 기쁨의, 기쁨이 내 삶의 위로가 기쁨이 오직 예수님이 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이게 센 내용입니다, 사실은. 음, 하지만 핵심을 딱 정확하게 정리해주는, 예. 그러니까 이 책을 읽다 보면 분별력은 확실하게 생기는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래서 오늘 이제 분명히 오늘 복음과 결부에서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는 사람은 자기 자신을 버리고 십자가를 지라고 했기 때문에 이게 우리 운명입니다. 아예 처음부터 여기에 딱 못을 딱 박고 시작하게 되면 이 스테파노 곱비 신부님 메시지가 굉장히 부드럽게 다가옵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아예 내 기초 작업을, 아, 나는 음, 각오한다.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 어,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면 자기 자신을 버리고 십자가를 지라고 했으니까 이것을 확고하게 내 삶의 중심에 잡고 있으면 모든 것은 더 환히 보일 것입니다. 잠시 묵상합시다.
아멘.